안녕하세요, 앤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온갖 종류의 좌회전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좌회전을 하는 경우에 뒤에서 자전거가 오고 있다면 당연히 우리가 양보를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좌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호주의 도로교통법상 자전거 전용 도로는 최고 30m까지 우리가 침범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90도로 꺾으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이렇게 살짝 꺾어서 이렇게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자, 좌회전 이렇게 쭉 들어와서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신호등이 있는 곳에서 우리가 좌회전을 할 때 보십시오. 자, 왼쪽 편으로 왼쪽 깜빡이하고 들어옵니다. 그죠? 파란불입니다. 파란불. 보행자 어느 정도 건너갔죠? 안전하다고 생각되니까 우리가 좌회전을 합니다. 자, 좌회전을 하면서 내 혼자 좌회전을 하니까 이쪽 차선이든 이쪽 차선이든 어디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자, 다시 신호등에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빨간불이죠. 자, 정지선 앞에 와서 멈추겠습니다. 왼쪽 깜빡이하고 멈췄다가 파란불 바뀌었으니까 자연스럽게 좌회전. 자, 보행자 건너가니까 천천히 쭉 앞에 가시면은 교차로가 나옵니다. 신호등이 없는 우리 왼쪽 편에 보면 give way 표시가 있고요. 자, 흰 차는 우회전을 하고 우리는 직진합니다. 자, 왼쪽 오른쪽에서 차가 안 오면은 우리가 우선이에요. 직진이 우회전의 마지막이고. 자, 얘가 양보해 주니까 우리가 갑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끼어들기식 좌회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교차로인데 보시면은 신호등이 우리가 끼어드는 쪽에서는 없어요. 자, 이 사진 잘 보시면은 left lane must turn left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왼쪽 차선은 반드시 좌회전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보시면은 자, 끼어들기식이고 우리가 횡단보도에 사람이 없으니까 우리가 왼쪽 깜빡이하고 오른쪽에서 차가 안 오면은, 차가 오면은 우리가 다 양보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끼어듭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좌회전을 할 때에 이쪽 편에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오는 차도 있을 수 있고요. 이 건너편에서 이렇게 돌아오는 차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1차선으로 간다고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이쪽에서 우회전을 해서 2차선으로 들어오거나 이쪽으로 3차선으로 들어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른쪽에서 오는 차 그리고 건너편에서 우회전해서 들어오는 차 모두에게 우리가 양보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시면은 점선이죠. give way를 이야기합니다. 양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차 보내주고 안전하면은 좌회전해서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 보셔야 될 것은 좌회전을 하는데 좌회전 차선이 두 개입니다. 자, 이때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내가 만약에 왼쪽 차선에서 좌회전을 한다면은 그대로 왼쪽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고, 오른쪽 차선에서 좌회전을 한다면은 오른쪽 차선으로 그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저는 오른쪽 차선에서 좌회전을 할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
From right lane.
자, 좌회전을 하면서 차선이 두 개입니다. 그죠? 자, 오른쪽 차선에서 그대로 파란불 좌회전을 합니다. 자, 왼쪽 차선으로 들어가면 안 되죠. 오른쪽 차선으로 그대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자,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하고 이 다른 점은 뭔가 하면은, 자, 되돌리기 해보겠습니다. 자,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은 좌회전을 하는데 우리 앞쪽에 신호등이 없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른쪽에서나 저 건너편에서 우회전해서 들어오는 차에게 양보를 했지만, 자, 지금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우리 앞에 신호등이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우회전해서 들어오는 차나 오른쪽에서 오는 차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 앞에 신호등이 보시면은 지금 파란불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볼 필요도 없이 그냥 파란불이면은 우리가 좌회전을 해도 됩니다. 만약에 여기 노란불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설 거고요. 가까이 왔으면 지나가도 되겠지만 빨간불이면은 당연히 정지선 뒤에서 멈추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여러 종류의 좌회전에 대해서 가르쳐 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